굿모닝 KPCM 좋은 아침입니다. 스데반의 담대한 복음 선포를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처럼 회개하고 돌이켰을까요? 54절 말씀에 그들은 이 말을 듣고 격분해서 스데반에게 이를 갈았다. 안타깝게도 이들은 스데반에 대해 적개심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이 문장의 듣고라는 단어의 원어는 아쿠온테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현재 분사형으로 듣고 있는 중에 라고 해석됩니다. 따라서 지금 이들이 스데반에게 격분하고 화를 내는 것은 스데반의 설교가 마치기도 전에 그렇게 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이 듣고 있는 중에 격분한 것으로 보아 스데반은 설교를 다 마치지 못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애초에 이들은 스데반을 공정하게 재판하려고 의회에 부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목소리 좀 낸다는 사도들도 아니고 유명하지도 않은 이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예상외로 논리정연하게 이스라엘의 역사를 짚으면서 자신들의 위선과 죄악을 정확하게 지적하자 이들은 시기와 분노가 일어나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게 됩니다. 사람들은 귀를 막고 큰 소리를 지르고서 일제히 스데반에게 달려들어 그를 성 바깥으로 끌어내서 돌로 쳤다. 증인들은 옷을 벗어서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었다. 즉 스데반이 죽임당한 이유는 그가 설교를 잘못했기 때문에 혹은 은혜가 아닌 정죄의 설교를 했기 때문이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의 죄악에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불법적으로 재판에 넘겨 십자가의 형을 졸속으로 집행한 것처럼 로마의 식민 상태에서 재판을 할 수는 있었으나 사형 집행권이 없었던 이들이 로마 총독의 허락 없이 유대 공회에서 사형을 결정하고 즉시 집행하였다는 것은 이들의 행위 자체가 불법적이라는 사실을 드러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데반이 죽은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종교 지도자들의 죄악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도 불법적인 이들에게 대항하거나 불법을 불법으로 맞서지 않으셨듯이 스데반도 이들에 대해서 맞서지 않는 것을 봅니다. 피하고자 했다면 피할 수 있었던 죽음이었을 것입니다. 조금만 더 온건하게 말하였다면 감옥에 갇히는 정도로 끝이 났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데반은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고 그 복음으로 인하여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스데반이 죽은 이유는 바로 복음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순교의 원인이 된 이 사람들은 죄와 불법의 자세를 가지지만 순교의 대상이 된 스데반의 자세는 하나님 앞에서 의연한 태도를 보입니다. 그런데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쳐다보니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고 예수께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서 계신 것이 보였다. 그래서 그는 보십시오. 하늘이 열려 있고 하나님의 오른쪽에 인자가 서 계신 것이 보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는 자신을 향해 무섭게 다가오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봅니다. 땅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땅이 주는 영광과 쾌락에 빠지기도 하지만 땅이 주는 공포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땅이 주는 공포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고 예수님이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위기의 순간에 하늘을 그저 바라만 본다고 되는 것은 아니겠죠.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서 하늘을 바라보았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땅의 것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매 순간의 삶의 기준은 하늘의 영원한 것이며 땅에 썩어질 것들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 것이 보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자신을 죽이려 하는 이 사람들이 불쌍하겠습니까? 59절 60절에 사람들이 스데반을 돌로 칠 때에 스데반은 주 예수님, 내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서 큰 소리로 주님, 이 죄를 저 사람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하고 외쳤다. 이 말을 하고 스데반은 잠들었다. 아멘. 스데반은 예수님처럼 이들을 위해 기도하다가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 현장에 있었던 바울이 나중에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의 마음을 가져라, 예수님을 닮아라 라고 말하는 바에 가장 모델이 되는 모습은 바로 자신이 죽였던 스데반의 모습이 아니었을까요? 스데반은 죽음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일시적인 생명보다 하늘에 보이는 하나님의 영광을 더 사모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아직도 모르고 깨닫지 못하는 이 죄인들을 위한 긍휼한 마음에 이들을 위해 기도하며 죽어갑니다. 복음의 진리만을 전하고 그 이후의 결과에 대해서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은 채 죽음을 맞이한 스데반이 여러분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핍박받을 때에, 공격받을 때에 예수님을 변증하고 변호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나 행동들이 사실은 나를 변호하고 나의 생명을 보존하고자 하는 행동은 아니었을까? 예수님의 무죄함을 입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당신보다 옳고 의로움을 드러내고자 했던 것은 아니었을까? 내가 논쟁에서 이김으로 인해서 그 사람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까? 오히려 더 멀어지게 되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시험하려고 시련의 불길이 여러분 가운데서 일어나더라도 무슨 이상한 일이나 생긴 것처럼 놀라지 마십시오. 그만큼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니 기뻐하십시오. 그러면 그의 영광이 나타날 때에 여러분은 또한 기뻐 뛰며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을 위해 어려움을 당한다면 그것은 복된 일입니다. 여러분이 그 고난을 피해보고자 하는 것보다 오히려 고난 가운데 동참할 때 하나님의 일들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마치 이 일을 통해 더욱더 복음이 확산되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당장 이 고난에 동참하며 이 고난을 스데반처럼 의연하게 받아들일 수는 없을지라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결단 가운데에서 각자가 겪는 삶의 어려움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실 것이고 여러분의 삶을 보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발견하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마지막 순간까지 의연함을 잃지 않고 오히려 죄인들을 위해서 긍휼한 마음으로 그들의 죄를 위하여 기도하였던 스데반의 모습을 보며 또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또한 우리가 바라봅니다. 주님, 때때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당할 때 혹은 복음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려고 하다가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가 그 사람들과 논쟁하거나 우리의 의로움을 입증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스데반의 태도와 또한 예수님의 태도를 우리가 배우며 때때로 반응하지 않는 것, 그리고 그 가운데서 주어지는 결과를 순순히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우리 가운데 너무나도 아프지만 복음이 전파되는 방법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주님, 이기려고 하기보다 져주고 우리가 승리하려고 하기보다 우리가 죽어야만 이 땅 가운데서 많은 열매가 맺히듯이 주님, 우리가 전하는 복음 가운데 우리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열매가 맺혀지는 그런 복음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